할렐루야. 아는 분들이 많아서 좋습니다. 우리 교회 같기도 하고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 원래 우리 앞에 유병철 목사님 뭐 강의하고 이런 거 다 오십 분씩 했죠? 나도 원래 오십 분 설교해야 되는데 얼굴 보니까 윤희대 집사님 내가 오십 분 하면 다시는 너 안 본다 이럴 것 같아서 짧게 하시, 우리 김삼진 집사님도 이야, 예. 그럼 제가 생각할 때 여기에 보면 야, 이거 뭐 왜 이제 집사, 권사, 장로님 되셨지 이렇게 생각되는 분도 있고, 아니 벌써, 예, 그렇게 생각되는 분도 있습니다. 우리 김삼진 집사님 강원도에서 처음 왔을 때 나 만나가지고 얼마나 활발, 활달하든지, 예, 지금도 활달하죠. 예. 저는 또 우리 이주연 이제 권사님 되시죠. 우리 둘째 딸이 이름이 주연이라 가지고 뭐 얼굴이 원래 이쁘기도 하지만 우리 주연이 생각이 자꾸 나니까, 예. 지금도 눈물이 날라오네요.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예. 여러분 오늘, 어, 교육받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음, 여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음, 이십오 년, 육 년 전쯤에 산돌교회에서 우리 제가 있을 때 우리 박대율 집사님 부산에서 이사, 이사 오시고, 어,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제가 있었던, 음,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교육 받으시고, 음, 뭐 이제 우리 안수 집사님이나 권사님은 임직식 하시면, 음, 이제 항존직으로 교회를 섬기시는 그런 일들을 하시게 될 텐데, 장로님들은, 장로님 세 분이죠? 예. 공부 빡시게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열심히 하셔야지, 어, 장로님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노회에서 시험 보고, 어, 백 점 받아야지 교회에서 목사님 더 잘 도와드리고, 어, 성도들로부터 존경받는, 뭐 공부 잘한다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장로님이, 아, 우리 산돌교회 장로님이 노회 시험 봤는데 육십 점이면 합격이거든요. 육십이 점 받아서 합격들이 다 소문납니다. 예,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 기독교는 부르심의 종교지요. 어, 이걸 어, 콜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소명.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 그래서 아브라함도 어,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모세도, 다윗도, 예레미야도, 사도 바울도, 그리고 오늘 어, 교육받으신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부름을 받았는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여러분, 우리가 술꾼의 부름을 받으면 여러분 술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축구 잘하는 사람 부름을 받으면, 제가 여러분 제가 산돌게요. 제가 축구 굉장히 좋아하는데 잘하는 건 박대일 집사님 저보다 훨씬 잘합니다. 예. 인정합니다, 제가. 근데 제가 어떻게 요즘 축구를 좋아하게 됐는가 하면, 산돌교회가 처음 축구를 했거든요. 그때 한동주 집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얼마나 축구를 잘하고 인격적인가 하면, 제가 막 축구장에 나가면 그 집사님 보고 은혜를 받아요. 제가 처음, 저는 산돌교회 와서 처음 축구를 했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근데 제가 모르고 뭘 얘기해도 그분은 제가 맞는 것처럼. 왜냐하면 전 그때 전도사였거든요. 그리고 저는 모르니까 저거 몰라서 저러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그분 때문에 제가 어, 요즘 아직까지 축구하는 그런 호사를 누리고 있는데, 여러분, 누가 우리를 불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부르심을 받았는가 하면 첫 번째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 여러분 그것을 후회하지 않도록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 자체는 후회하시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이 후회하신 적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노아 시대에 사람들을 이 땅에 세우신 것을 후회하시고 다 엎으셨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권사로, 안수집사로, 장로로 세우신 것, 후회하시, 후회하시지 않고 기쁨으로 여기실, 여러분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여러분 하나님 우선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 삶에 가장 우선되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으로 여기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처럼 사 절 오 절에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간 사람이에요. 여러분 나중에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너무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 내가 칠십오 세든지 아니면 내가 뭘 좀 자신 어떤 뭐 부르심에 자신이 없는 분야든지, 여러분 그런 것도 있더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냥 따라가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 쫓아서 따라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브라함처럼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를 세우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 우리는 교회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막 선거운동 해가지고 제가 그 여러분들 요번에 어, 기택할 때 우리 박성원 목사님하고 이제 제가 친하기 때문에 어, 교회에서 얼마나 은혜, 은혜스럽게 기택하는 그런 일들이 진행되는지 제가 다 얘기 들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뭐, 아, 난 장로 돼야 되니까 막 새벽에 전화해가지고 나 장로 찍어줘. 이렇게 한 사람 없죠. 김삼진 집사님, 안수 집사 돼야 되니까, 어, 우리 이주연 집사님한테 서로 찍어주, 찍어줍시다. 뭐 이런 거 안 하셨죠? 저 부부는 또 그럴 수도 있겠네. 우리 윤정인 집사님하고 박재현 집사님, 야, 서로 찍어주자, 뭐 이렇게. 그런 거 안 하잖아요. 그런 거 아닌데 여러분들이 평소 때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걸 교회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교인들이 보고 교회에서 여러분들을 아, 저분은 권사님으로, 저분은 장로님으로, 저분은 안수 집사님으로, 우리가 저분들을 세우면, 저분들을 기택하면 저분들이 분명히 교회에 유익이 될 거다라고 하는 그런 날, 그런 모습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여러분 교회가 여러분들을 부른 거예요. 여러분, 안수식 날 여러분들이 하겠지만 서약이라고 하는 것을 합니다. 여러분, 그때 섬기는 장로, 섬기는 집사, 섬기는 권사 되겠다고 여러분들이 서약을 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어려움도 있고 협조 안 되는 일도 있고요. 이해 안 되는 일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나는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진실하게, 겸손하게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막 여러분 주변에서 뭐 교회가 큰 것 같지만 여러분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올 수 있어요. 여러분, 그때 어떻게 여러분들이 행동해야 되냐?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해, 하는 행동이 교회에 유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 여러분 그거 생각하고 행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교회의 부르심을 받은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남아있는 모든 삶을 바치셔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어디에서 불렀, 누가 불렀냐? 여러분, 세상도 여러분들을 불렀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도 여러분들에게 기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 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교회 안에 빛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은 세상의 빛입니다. 여러분, 빛이 되려고 애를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빛입니다. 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세상의 소금이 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의 세상의 소금이라고 이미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우리 교회에서 소금이 무슨, 무슨 맛이냐? 그러니까 짠맛이래. 짠맛. 그래서 너가 안 되는갑다. 제가 그랬습니다. 여러분, 소금은요, 맛이 짜지만 소금의 진짜 맛은 맛있는 맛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재료가 있어도 소금이 들어가지 않으면, 간이 되지 않으면 맛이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안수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어서 항존직이 되어서 산돌교회가 좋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세상을 훨씬 좋게 만드는 우리 모든 임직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장로, 집사, 권사가 된 것에 만족하지 말고 장로, 집사, 권사답게 살기로 이 시간 작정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정말 그 교육받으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고 또 교회에서도 뭐 많은 교육을 받으셨잖아요. 여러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좋은 장로, 좋은 권사, 좋은 집사님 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이 세상을 더 잘 섬기는 우리 산돌교회 모든 임직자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피값으로 세우신 산돌교회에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선택을 받아 안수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또 장로가 되기 위하여 오랜 시간 교육도 받고 또 노회의 훈련원에서 이렇게 귀한 교육을 받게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고개 숙인 이 귀한 피택자들 위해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저들의 삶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임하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행하는 귀한 피택자들 되어서 우리가 집사 때보다는 안수집사, 권사, 장로가 되어서 집사 때보다 더 예수 잘 믿고 더 하나님 잘 섬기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될 수 있도록 저들에게 은혜 베푸시고 저들 모든 삶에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